사랑해선 안 될 사람을 사랑하는 죄이라서 말 못하는 내 가슴을 이 밤도 울어야 하나. 잊어야만 좋은 사람을 잊지 못한 죄이라서 소리 없이 내 가슴을 이 밤도 울어야 하나.
꿈속의 사랑 32카운트 forward 댄스. 자, teaching 영상입니다. 오른발 네, 체중을 두시고 왼발부터 시작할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오른쪽 사선에서 rocking chair 앞에 놓고 오른발 옆에 놓으면서 방향 맞추고 정면으로 맞추고 다시 왼발로 체중 데려오고 오른발 나가세요. 네, 여기까지가 1번이에요. 카운트를 해볼게요. 7, 8, 1, 2, 3, 4, 5, 6, 7, 8. 시작할게요. 2번. 자, 오른쪽으로 90도 돌 거예요. 자, 왼발이 뒤에 있죠? 얘를 오른발 뒤에다 놓으면서 1. 그 다음에 오른발 옆에 놓으면서 2. 네. 그 다음에 왼발로 rocking chair. 3, 4, 5, 6. 그 다음에 왼발로 lock step 나가세요. 대각선으로. 7, 8, 1. 뒤꿈치 차세요. 2. 다시 오른쪽 대각선으로 lock step 3, 4, 5, 6, 7, 8. 해서 왼발로 앞에다 놓으면서 7, 8 하면서 3번 동작이 끝나요. 앞에 있는 왼발을 뒤로 놓으면서 왼발 놓고 오른발 포인트. 다시 오른발 놓고 왼발 포인트. 그 다음에 coaster step 뒤에 모아 걷고 걷고 하면은 얘가 4번 동작이에요. 자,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7, 8, 1, 2, 3, 4, 5, 6, 7, 8.
2번 2, 2, 3, 4, 5, 6, 7, 8. 3번 3, 2, 3, 4, 5, 6, 7, 8. 4번 4, 2, 3, 4, 5, 6, 7, 8. 다시 연결해서 해볼게요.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1번 동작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왼발이에요. 왼발 준비. 7, 8. 1, 2, 3, 4, 5, 6, 7, 8 하고 오른쪽으로 도시면서 뒤에 옆에 여기까지 연결을 하시면 그 다음은 자연스럽게 될 거예요. 한 번 더 보세요. 자, 왼발 준비. 7, 8. 1, 2, 3, 4, 5, 6, 7, 8. 1, 2. 해서 2번 동작에서 오른쪽으로 도시면서 뒤에 옆에 놓는다는 거, 그거 기억 잘 해주세요. 음악.